안녕하세요, 일루입니다. 짜잔, 제가 휴게소에 왔습니다. 무슨 휴게소의 영상이냐, 여긴 조금 특별한 휴게소입니다. 바로 국도에 있는 휴게소고요. 그리고 이곳 풍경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출발 고고! 얼마나 돌아야 돼? 얼마나 돌아야 한 바퀴. 짠, 여기가 바로 휴게소 뒤편입니다. 바로 이렇게 바다가 펼쳐져 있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풍차가 멀리 돌아가고 있습니다. 잘 안 보이나? 여기 휴게소. 그리고 여기 짠 보이시는 게 요게 달 전망대입니다. 달 전망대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잘 모르니까 우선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덩그러니 있는 요 섬, 저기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 보니까 배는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여기 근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짠, 이 뒤로 돌아가는 게 풍차. 오. 지금 많지는 않지만 두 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짠, 요런 것도 있어요. 아, 동전을 안 넣어도 돼. 무료인가 봐. 그래, 나도 봐봐야지. 이렇게 보면은 초점을 잘 맞춰. 짠, 오, 보여. 빛의 오벨리스크. 짜잔. 와, 되게 하늘을 찌를 듯한 그런 조형물 작품입니다. 오, 되게 분위기 있어. 약간 해외 작품 같은 그런 느낌. 색깔이 알록달록 엄청 멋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생겼네. 이곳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거든요. 탑승 인원이 10명이네. 있고. 짠.
올라갑니다.
여기 T 최상층.
최상층 문이 닫힙니다.
여기 1층, 2층 최상층밖에 안 됩니다. 몇 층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한 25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짠. 우와, 장난 아니야. 완전 좋아. 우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이렇게 벽에 그림도 그려져 있는 것도 있고, 여기 꼭대기도 화장실 있네. 에어렉스. 이렇게 유리데크도 있어요. 신발을 벗고서 이용을 하니까 신발을 벗고 한번 가볼게요. 오, 완전 무서워. 오, 이거 놓고 밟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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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이거 되게 무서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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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소공포증이. <laughs> 누워볼게요. 오, 지금 안 보이니까 안 무섭지. 지금 장난 아니야. 네, 이렇게 시화나래 휴게소 근처 한번 둘러봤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많고, 그리고 딱 탁 트인 곳에 나오니까 제 마음도 힐링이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